자기야! 자기야, 청소 안 해? 아니, 청소하기 편하라고 청소기도 좋은 거 사줬잖아. 아, 나 솔로지. 청소하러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BO따리 장수 상일이 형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영상을 쭉 돌아보고 오셨을 거고, 이 영상 안에는 정말 좋은 게 비스포크 제트만의 장점들이 아주 그냥 쏙쏙 들어가 있어서 제가 설명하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장점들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허, 이해가 잘 안 되는데 디테일이 조금 더 필요한데? 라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디테일을 아주 산뜻하게 그리고 매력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비스포크 Z의 디자인부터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먼저 산토리니 베이지 색상이 정말 깔끔하게 딱 떨어져서 여러분들의 그 집안에 있는 인테리어 있죠? 거기에 굉장히 잘 어울려요. 심지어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이 골드띠가 약간 더 고급스러움까지 한층 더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일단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사용할 때 우리가 좀 가벼워야 되잖아요. 무려 이백이십 와트의 초경량 청소기면서 이 점 사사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볼게요.
오! 약간 밭에서 무 뽑듯이 그렇게 올라오기도 하는데 굉장히 가벼운 이 점 사사 킬로그램로 약간 요즘에 비가 와서 손목이 시큰거리신다 라고 하시는 우리 어머님들에게도 사용하기 좋은 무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가벼우면 청소할 때 약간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무게감 있는 이 점 사사 킬로그램로 사용해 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디자인과 무게를 봤으니까 역시 청소기의 기능이 정말 중요하죠. 기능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엘이디 디스플레이 통해서 얼만큼 청소를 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보여드릴 게 바로 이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원 버튼을 한번 켜주시면 처음에는 강력 모드, 그리고 아래를 내려주시면 일반 모드, 그리고 다시 한번 올려줄게요. 초강력 모드, 그리고 제트 모드까지 총 네 가지의 모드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이 네 가지의 모드를 최장 육십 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 이게 배터리가 무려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완충을 하시면은 야, 이 삼십이 평의 아파트 정도는 육십 분이면 <laughs> 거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청소를 하게 되면 그 먼지들, 하, 엄청나죠? 그 먼지들이 이 통에 다 들어가게 됐는데 그 먼지들 또한 배출이 안 되게끔, 즉 미세먼지 배출을 차단할 수 있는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하다가 괜히 막 기침 나고 그러시는 경우가 있었죠. 그런 경우까지도 함께 막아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청소 이후에는 이 먼지랑 머리카락들이 다 들어가 있는 이 통, 더럽죠. 이 더러운 통들은 그냥 분리해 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청소하고 난 이후에 물 세척까지도 가능하니까 보다 더 깨끗하고 안심하고 그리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세척까지도 간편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중요한 건 바로 엘이디 마루 브러쉬죠. 바로 지금 옆에 있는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백팔십 도로 회전하는 이 헤드가 여러분들의 집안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청소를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왜 우리가 좀 어두운 부분 있죠. 침대 아래라든지 소파 아래, 그런 구석구석에 있는 그 찌든 때랑 먼지들, 그런 것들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엘이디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드러운 브러쉬는 뭐 장판, 타일, 마루, 그리고 이런 러그들까지 아주 착 달라붙어 있는 그런 먼지들까지도 쪽 빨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거치대가 그냥 거치대가 아니라 무려 청정 스테이션이라고 부르는 거치대인 거죠. 그래서 이 먼지들이 나갈 때 그냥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가 함께 나가는 게 아니라 한번 걸러줘서 보다 깨끗한 공기를 재배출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기능들은 핸드폰 어플, 바로 스마트띵스 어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산토리니 베이지를 연결시켜주면 되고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께서는 직접 스마트띵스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음, 아, 이게 사람들이 먼지통을 잘 끼우지 못해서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고 해요. 저도 처음에는 좀 <laughs> 왜 그런지 싶어서 피디님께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결합부를 잘 맞춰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제대로 끼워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제 잘 안 끼워진다고 억지로 힘을 쓰다 보면 제품에 손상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만 조금 주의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저희 보보에서는요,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서 단순 배송 상품들은 설치를 해드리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그 이유는 뭘까요? 딱 말씀드리면 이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 없이도 충분히 혼자서 설치가 가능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이게 얼마나 간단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나 간단합니다. 이러니까 굳이 도움을 받지 않아도 간단하게 정말 편하게 조립해서 사용이 가능한 거죠. 네, 이렇게 오늘은 삼성의 이십이 년형 비스포크 제트 청소기를 한번 자세하게 쭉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좀 궁금증은 뿅 하고 좀 풀리셨을까요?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초록창에 삼성 공식 파트너 보보를 한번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에 정말 그 내용들이 디테일하게 다 있으니까 그걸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보바!